안녕하세요. 전 준터고요. 별내선 이렇게 통일날 다 같이 모인 새벽끼리 별내선 뒤풀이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방크로버트입니다. 네, 제 별명 미미 오락실이고요. 별에서 삼인방 중에서 네, 어떤 한 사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로메오고요. 저는 구리역부터 준터와 함께 팔 호선 별내선 개통을 둘러보게 한 창도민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썰이 뭐냐면요. 일단 저희가 이제 반크로버트를 버렸어요.
네, 그래서 기분이 좀 묘합니다.
얘는 있고 저는 있거든요. 근데 얘가요, 한 시간을 지각을 했어요. 왜냐면 인천 살거든요. 인천에서 별내까지 오는데 아니 뭐 두 시간이 걸린다래요. 그래서 어? 그래? 그럼 니 여섯 시에 출발해? 라고 했는데 왜 늦잠을 자서 여섯 시에 출발해.
제가 늦잠을 자가지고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일곱 시 차를 탔어요.
어? 제가 탔는데 심지어 그게 얘가 정확히 인천에 살지는 않고 인천에서 한 N번째 정거장 떨어진 곳 근처에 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시간 사십일 분에 타고 갔어요.
근데 또 문제가 뭔지 아세요? 팔 호선이 그때 장자호수공원에서 스크린도어가 멈-, 멈춰가지고 팔 호선도 지연이 돼서 얘가 엄청나게 늦었거든요. 저희가 어떻게 버렸냐면, 와, 이거 시간을 그냥 이렇게 버릴 수가 없다. 그냥 우리는 그냥 경춘선 타러 가자. 경춘선을 타러 갔습니다.
네, 경춘선 타러 갔는데 제가 마치 딱 별에 도착했어요.
아 근데 저희는 개찰구를 지났거든요. 개찰구를 쭉 찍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나올 수가. 왜? 우리는 태교원을 가고 싶었거든.
저희가 생명이를 그날 강매, 강매를 갔죠.
그래서 그냥 버리고 갔어요. 갔다 왔는데 다음 차가 또 십육 분인 거야. 별내로 간 차가. 나는 이십 몇, 이십 몇 분에 못 기다리겠다. 그래서 자기는 편의점에 가 있겠대. 자기는 편의점에 가 있겠대. 편의점에 갔어. 얘는. 방크로버트는 편의점에 갔어. 근데
네, 저 편의점에 가서 걔네들 기다리면서 포카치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근데 갑자기 걔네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어디냐?
어디야?
내가 지피에스 줬거든. 내가 이렇게까지 알려줬단 말이야.
시-, 그 씨유 별내 스마트, 스마트점이었는데, 어? 야, 이거 별내가 내 폰이 이상한지 별내가 이상한지 모르겠는데 별내에서 지피에스 방향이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 나는 분명히 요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었는데 지피에스는 내가 여기로 걸어가고 있대. 헉! 방향이 잘못됐나 보다. 어, 얘를 이런 요, 요렇게 돼 있었거든요. 어? 여기로 가야 맞는 건데. 어? 여기로 가야지 맞는 건가 보다. 여기로 갔다가 어? 아니네?
일로 왔다가 어? 이마트 보이네? 어? 이렇게 했다가 제가 글로 가는 횡단보도를 찾았거든요. 네, 횡단보도가 있는데 이게 풀숲이 있어요. 숨었어, 루메 형이랑. 그래서 나 찾아봐라고, 나 찾아봐라고 사진 보낸 다음에 찾으러 왔는데 결국엔 편의점에서 만났어. 데리러 와서 어, 편의점에서 편의점에서 만났어.
평생 만났어. 예. 걔가
야, 내가
네, 편의점 만나서 그리고 네, 라면 겁나 맛있게 먹었고요.
루메 형이 여기 앉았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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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앉았고 내가 방크로
그 옆에 방크로버트가 안 나왔는데, 예, 그래서
어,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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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치즈볶이 냠냠 쩝쩝 먹고요.
네, 저는 튀김우동 소컵을 먹었고 저 형은 라면 포케를 먹었거든요.
네, 라면 볶이.
요게는
근데 이러고 있는데 그 라면 국물 버리는 데가 고장이 났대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화장실에다 버리래.
화장실에다 화장실에 실에 투척을 하래. 그래서 물어봤죠. 어? 건물주님이 뭐라고 어? 하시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이건 솔직히 뭐라 할 수밖에 없잖아.
근데 어 건물주님이 갖다 버리라고 했대요. 그래서 이제 사진이 있는데 그건 지금 띄어질 거고, 음, 띄어질 거고. 응. 어, 일단 그러고 나서요. 저희는 이제 또 어, 송도를 내려간 일이 갑자기 생겼어요. 배내역으로 슉 갔거든요.
그래서 봤는데 열차가 와 있는 거야.
갔는데 다, 다음, 다음 열차는 십삼 분이고 그 시호,
그래서 우리가 죽기 살기로 뛰었습니다.
그 시역 별내 스마트점에서
한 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어, 오 분 정도 갔는데 다, 이 열, 이번 열차가
이, 삼 분밖에 안 남은 거야. 그래서 우리 죽기 사이로 뛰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뛰었는데 그때 갑자기 루메아를 탔었어야 되는데 갑자기 루메랑 교통카드에서 난 소리 띡띡 잔액이 없습니다.
오, 야.
어머, 사장님,
Oh my god.
사장님 이제 루메아님이 이제 또 친절하게도 이제 창구님이 되셔가지고 이제 어, 천백 얼마를 내셔야 되는데, 자 이제 또 마침 카드에 육백오십 원이 들었던 거야. 포인트 들었어, 육백오십 원이. 어? 충전해야 되는데? 근데 저희는 교통카드 잔액이 그때 얼마 준비했냐면 이만 원 준비했었어요. 이만 원. 그래서 저희는 뛰었어요. 탔어! 우린 탔어.
그, 근데 빠라밤 빠라밤 빰 소리가 들리는 거야.
프리맨 탔어. 아. 네, 저희 시점을 보자면 어? 일 초 뒤에 다쳤어. 이게 어떻게 탄 거야, 이거? 이게 바로 루노 피지컬이다. 그리고
아니, 나 심지어 놓칠 걸로 알고 여행까지 불렀어.
에?
진짜 나 틀려서 못할 줄 알, 아니, 나 진짜 뛰어, 안 뛰었어. 나 한 번도 뛴 적이 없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런 이야기, 이런 비하인드와 이런 스토리들이 많이 있었다.
근데 오늘도 영상 보내주시고 루메 지금 집 공기를 한번.
네, 오늘 네, 좋아요, 네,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을 네.
아, 루메 채널 구독해줘, 루메, 루메.
네, 그냥 생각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단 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